전 세계 여러분, 아직도 네이버 쇼핑에서 비싸게 당구대, 당구용품을 구입하는가요? 거품 엄청납니다, 여러분. 저희는 허위 매물과 타 업체 매물을 판매하지 않습니다. 이중 마진이 생기는 구조죠. 전국 세 군데 창고, 글코가 실제 매입한 물건으로 거품을 완전히 빼고 전국 도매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저가는 글코가 책임지겠습니다. 화이팅! 반갑습니다. 글로벌 코리아의 글코입니다. 코로나 조심들 하시고요. 추석 연휴도 잘 보내세요. 자, 이번에 소개할 상품은 허리우드 일반 중대 골드 플러스입니다. 이번 매물의 특이한 점은 당구대 상판을 리폼해서 납품을 합니다. 영상을 보시면 제로 포인트에 깨끗한 댄방이 보입니다. 댄방 외부를 리폼해서 신품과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중고는 외관상 상판이 깨끗해야 합니다. 그래서 공장에서 리폼을 해서 당구장 신설을 하고 있습니다. 당구대 하부 필름 까진 부분도 완벽 보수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 창고가 대당 팔십만 원입니다. 작업비 별도입니다. 전국 어디든 배송 가능하고요. 최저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물론 조립은 여러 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가까운 현장 지역기사님 출장 조립을 합니다. 연락 주시면 정확하고 빠른 견적 드리겠습니다. 소비자분들의 목소리, 눈빛만 봐도 뭘 원하시는지 거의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글코가 다 맞춰드리겠습니다. 자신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끝.